아버지, 심한 바람과 사람과 같은 세상에서 사랑과 바람 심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앉으셔서 그동안 힘들었으니까 좀 일어나세요. 자, 일어나셔서 저도 일어났는데 같이 일어나셔야지. 자, 깍지를 끼고 주여 하고 몸 좀 풀어요. 시작. 자, 어깨도 좀 돌리시고 주여 감사합니다 하고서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떨어지질 않아요. 자, 오전에 주신 말씀 외웠어요. 시작. 너무 들었다 진짜. 그래도 식사는 꼬박꼬박 했을 것 아니요. 너무 들어네 진짜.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잖아. 몇 장 몇 절? 여기 다 컨닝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자, 된장 고추장이지 뭐. 자, 어쨌든 여러분들 마태복음 10장 28절은 늘 가슴에 새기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심 받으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명을 부르지 않으면 총알이 오든 뭐가 와도 절대로 안 죽어요. 안 죽어. 아, 여러분이 참새만 또 못해요. 참새보다 귀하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생명은 다 하나님 손에 있어요.
저 새 한 마리가 죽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다 창조품이잖아요. 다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모든 게 섭리되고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아이가 죽기도 하고 노년이 죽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병 들어도 끝까지 사는 사람이 있고 멀쩡한 사람이 어저께 심장마비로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여러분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울 것 없어요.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시인을 해야 돼요. 뭐가 겁나가지고 입 다물고 앉았어? 그런데 사람 앞에 시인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가서 시인을 안 해준다잖아요. 우리 착각하고 예수 믿으면 안 돼요. 말씀 따라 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마음의 의심을 확 버려버리고 오늘 다시 한번 나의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마음에 가득한 의심 힘차게 기뻐 뛰면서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맘 편한 마음으로 찬송 불러요. 찬송을 부르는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힘차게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속죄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몸에 속죄함 받은 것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속죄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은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용서 안 받고 주 앞에 나아가보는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힘차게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속죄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 채석한 은혜에 찬송을 기쁨에 기쁨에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속죄야 속죄야 주 예수 할렐루야 소리 합하여 나를 찬송하세. 그 피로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올라가 버렸네. 확실히 확실히 믿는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을 얻었네. 속죄야 속죄야 주 예수께서 속죄 할렐루야 소리 합하여 나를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목마른 내 영혼, 목마른 내 영혼 주님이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의 갈망합니다. 감동 따라서 항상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광야 물결에 천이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고 은혜의 저물은 점점 더 놀라 귀한 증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찬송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광야 물결에 천이 쌓여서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 은혜의 소나비 지금 흡족히 내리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광야 물결에 천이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하오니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광야 물결에 천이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그 차고 넘치는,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하오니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다시 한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 내 맘에 기쁨이 항상 충만, 내 맘에 기쁨이 항상 충만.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광해 물결에 저리 사려서 내 영혼의 기쁨, 내 영혼의 기쁨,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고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할렐루야. 자, 양손 들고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더 크게 아멘. 양손 들고 아멘.